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예, 원래 오늘은 영상을 올릴 계획이 없었는데 어, 지난주 리플 airdrop 하시고 나서 아직까지 리플을 정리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리플 airdrop이 리플을 장기 투자를 하, 하자라는 내용보다는 스파크 airdrop 때문에 일단 여기에 대한 매매 전략을 준비를 했는데 아직 정리를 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알트코인 전체적인 움직임, 비트코인 움직임에 따라 어떻게 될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영상 급하게 중, 어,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어, 영상 만들어, 만들 예정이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예, 구독하기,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어, 트레이딩 뷰에서 활동 중인 어, 전문가로 활동 중인 어, 비트코인 가이드라고 하고요. 저는 매일 비트코인 어, 바이비트 차트 분석글을 작성하는 차트 분석가입니다. 어, 팔로우 해두시면, 저를 팔로우 해두시면 어, 실시간 이동 경로 및 주요 코멘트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매일 삼십 분봉 차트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롱 포지션, 숏 포지션 전략이라면 이렇게 실시간 삼십 분봉 차트로만 진행을 하거든요. 장점이 이제 보시기 편하게 주요 구간, 뭐 위험 구간이라든지 뭐 이동 경로에 대한 분석글을 진행을 하고 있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멘트도 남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저를 팔로우 해두시면은 어, 매매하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비트코인은 어, 모든 비트코인이 알트코인 움직임을 따라가기 때문에 비트코인 움직임이 많이 중요하죠. 네. 그래서 알트코인도 비트코인 움직임에 따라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지난주에는 제가 이런 식으로 십이월 십일일 날 마지막으로 진입 자리 만 칠천팔백구십삼 점 오 불 움직임 나오기 전이죠. 그래서 여기 구간 터치하면 롱 포지션 전략이다. 이거 영상에도 남겨드렸어요. 실시간으로. 이탈하면 위험한데 여기서 저는 리플 airdrop까지 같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후에 움직임은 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핑크색 선 터치하고 우상향, 그리고 여기에서 최종 뭐 주말에는 코멘트 이렇게 중요한 부분, 제가 피씨 앞에 있으면 좀 그런데 뭐 이렇게 주요 내용 정리해 드리고 오늘 분석글이 시작됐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지금 제가 오전에 데이터가 거의 없을 때 분석글을 작성하기 때문에 좀 많이 분석글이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방향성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분석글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분석글 십이월 십사일 분석글 올려드렸고 어, 현재 어, 자리입니다. 이렇게 리플레이 버튼 누르시면 이동 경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여기에서 현물거래소 뭐 업비트나 빗썸 뭐 이용하시는 분들은 롱 포지션 자리까지만 기다리셨다가 이때만 동일하게 원하시는 알트코인 아니면 제가 하단에 추천해드리는 알트코인으로 롱 포지션 진입 때만 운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혀-, 지금 마진거래소 움직임을 모든, 어, 현물거래소가 따라가는데, 어, 현물 그 마진거래소 같은 경우 바이비트는 롱, 숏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양방향이지만 현물거래소는 무조건 올라야 되잖아요. 그럼 미리 여기서 물려 있을 필요 없이 움직임 따라서 매매 전략 흐름 보시고 롱 포지션 자리에만 동일하게 진행. 그리고 뭐 추세장이 좀 어려우시면 어느 정도 고점에서 청산 이후에 제 내일 분석글을 다시 또 운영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실제로는 주말에 제가 잡아드린 이 진입 자리에서 최대 천오백사십칠 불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예, 이거는 참고를 해 주시고요. 어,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움직임 제일 중요해요. 알트코인 분석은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분석글에 설명드린 대로 어, 지난주 주말에 어떤 큰 추세를 변경을 하려고 했으나 또 애매한 데서 열두 시간 봉 차트 보시면 애매한 데서 golden cross, MACD golden cross까지 나왔는데 힘이 조금 부족했죠. 그리고 지금 주말 갭 차이 구간, 주말에 여기 금요일날 선물장은 마감됐는데 여기까지 올려버렸어요. 갭 차이 구간이거든요. 현 위치에서 음, 어느 정도 이탈의 가능성이 있고요. 이렇게 따라서 현 위치에서 어느 정도 주요가 일 번 구간 분석글 읽어보시면 내용 설명드렸습니다. 나오는 조정에서 우상향으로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롱 포지션 진입 자리는 만 팔천 불, 진입 타이밍도 보셔도 돼요. 삼십 분 봉 차트니까. 또는 이탈하면 여기 구간에서 기다리셨다가 현물거래소 운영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주말에 올려줬는데 리플 빼고 다 올려줬죠. 리플 빼고 다 빨간불이었는데 오늘 어느 정도 이더리움이 일단 제일 움직임이 좋아 보여요. 네. 이더리움에서 오늘 비트코인 현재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더리움하고 이더리움 에이다 두 종목 추천해 드렸습니다. 어, 리플은 오늘 위험하다라고 설명드렸는데 이유가 제가 음, airdrop을 했을 때 일봉 차트가 일봉은 하루에 하나만 생성된다 말씀드렸죠. 이후에는 하방이 열려 있어요. 양운도 일목균형표 양운도 얇게 유지 중이기 때문에 추가봉 바닥 구간 이탈하면 크게 약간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아래로 흐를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손절가는 반드시 바닥 구간 근처에 손절가 잡는 방법 제 영상에 어, 남겨드렸는데 참고하셔서 반드시 손절하셔야 돼요. 위험합니다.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면 모를까 현재는 어, 리플 움직임 좋지 않아요. 위험 구간이에요. 반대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일봉 차트에서 보시면 지지선 터치가 없었죠. 그럼 다음 패턴에서 지지라인의 움직임에 따라 지지라인이 형성이 된 거고 리플은 이미 지지선 터치했기 때문에 아래로 흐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네 시간 차트 보시면 일목균형표가 양운으로 뭐 비트코인하고 어느 정도 비슷한 포지션에 있다 보시면 되고요. 이 정도는 방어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반등이 뭐 큰, 여기서 상승세가 유지되면 다시 올려주고, 양운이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현재부터 조정이 나와도 한 번 정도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방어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뭐 이, 어, 중앙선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다가 추가 이탈, 여기서 고점 돌파 못하면 당연히 빠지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 이더리움, 에이다 포지션이 좋아 보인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비트코인이 일 번 구간 삼십 분봉 저항선 터치하는지 유무에 따라 오늘, 어, 지난주에 일단 올려준 건 무조건 좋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움직임이 오늘 움직임에 따라서 위험 구간, 오늘 만약에 위험 구간으로 이렇게 이탈하면 뭐 어쨌든 여기서 여기까지 기다리셨다가 숏, 롱, 만약에 이 움직임이 나온다면 내일 이후에는 또 고점 탈환을 못하면 숏, 뭐 내일 움직임 좀 봐야겠죠. 분석. 그래서 그럼 내일 다시 이탈할 수 있거든요. 아래로 계속. 그럼 알트코인은 계속, 어, 오랫동안 보유하시기보단 어느 정도 단타 매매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건 참고하시고 안전하게 운영하셨으면 좋겠고요. 비트코인 움직임 잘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물타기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댓글로 제가 지난번 영상에 최악의 상황, 어, 리플이 최악의 상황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는 이제 나올 수 없다. 만약에 나오더라도 만약에 천만 원을 투자를 해서 반토막이 나면 오백만 원인데 여기에서, 어, 일 대 일 비율로 airdrop을 받기 때문에 오백만 원, 오백만 원 해서 어느 정도 해지가 가능하다. 이 내용을 설명드렸는데 이 금액에 대해서 막 말도 안 되는 댓글로 계속 예시였잖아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중요한 내용인 거지 금액 자체는 예시를 든 거예요. 근데 이걸로 계속 물타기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음, 일단 리플, 어, 여기 공지 내용부터 봐드릴게요. 댓글로 일단 좀 계속 뭐 물타기 하시거나 장난치시는 분들, 분탕 좀 선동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냥 차단할게요. 리플하고 스파크 일 대 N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N은 스파크는 일보다 크거나 같을 수 있으며 일 대 일보다 크거나 가, 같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더. 그럼 더 좋은 거죠. 스파크 비율이 일 대 일 비율이고 여기서 총 물량이 십오 퍼센트를 지급을 해드리고 나머지는 최소 팔십오 퍼센트는 어, 최소 이십오 개월, 삼십사 개월 동안 이제 분할 지급을 하겠다라는 내용이니까 airdrop 받으시는 분들, 어, 십이일 날 오전 아홉 시까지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이제 그 airdrop 조건이 되겠죠. 그래서 이건 좀 장기적으로 운영을 하시고, 리플은 원래 정리를 하는 전략이었어요. 그래서 이건 물타기 절대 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리플 가격을 제가 또 뭐 오백 원에서 오백만 원이니까 동일하게 똑같이 리플도, 어, 스파크도 오백 원이 된다라고 단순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를 최악의 상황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 오백 원 갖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스파크가 오백 원이 될지 오천 원이 될지 오만 원이 될지 뭐 말씀하신 대로 오십 원이 될지 오 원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일 대 일, 일 대 N 비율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상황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댓글로 말장난이나 물타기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이런 걸 선동되지 마시고요. 이건 아무도 몰라요. 개인적인 댓글이나 운영으로 뭐 내 말이 맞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 뭐 이런 댓글로 어 절대 어 좀 잘못된 뭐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어 정리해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움직임, 어 또 괜찮은 전략 있으면 어 다시 한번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예, 감사합니다.